이번 영상은 경기도 하남시에서 이제 주문해 주신 테니스 전용 추형 머신입니다. 어떻게 보면 <laughs> 되게 상징적이라서 제가 동영상을 찍었는데, 여기 엘이디 수평 센서가 장착된 일 호 모델입니다. 제가 어떻게 보면 뭐 실용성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있으면 좋다고 생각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었죠. 근데 딱 좀 부끄럽지만 딱 두 분 주문하셨어요. 그 중에 오늘 회원님께서는 되게 이게 좋게 이제 받아들이셔 가지고 장착해서 이렇게 주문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거 시연부터 먼저 해봐 드리고, 그리고 관련된 이야기 조금 해보겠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좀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. 이게 나중에 제가 더 세련되게 잘 만들 수 있을까 해서 지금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, 어, 뭐라 그러죠? 좀, 좀 투박할 수도 있잖아요. 처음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거든요. 뒷모습은 이렇게 돼요. 음. 그리고 이런 상태로 배달을, 배송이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는지 봐드릴게요. 음, 지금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 제가 직접 스트링은 다 못할 것 같아요. 스위치는 여기에 손톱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보이실까요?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? 잠깐만요. 자, 여기에 제 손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 온오프 보입니다. 예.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실 때 수평이 딱 되면 불이 딱 들어옵니다. 잠깐만요. 불 들어온 거. 자, 이렇게 들어오죠. 또 넘어가면 꺼지고, 다시 어느 정도 범위 안에 들어오면 켜지고, 예. 소리도 나죠. 예, 확실하게 인식이 되도록 수평이 그렇게 엘이디 센서가 장착이 됐습니다. 요청사항이 있으셔가지고 작게 이렇게 그 수평계도 달아드렸어요. 그러니까 수평계만 보면 너무 작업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이렇게 기포를 중앙에 맞춘다기가 우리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오차 범위를 제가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센서를 장착한 겁니다. 그래, 불이 들어오니까 바로 확인이 쉽겠죠. 그리고 뭐 교차 확인용으로 이렇게 작게 이렇게 수평계도 하나 달아드렸어요.
자, 이렇게 사용하시면 뭐 재밌겠죠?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몇 가지 더 안내를 드릴게요. 음, 이렇게 뭐 불 나는 게 불빛이 좀 자극적일 수 있으면 끄면 되고, 끄면 소리로도 됩니다. 스위치는 계속 작동하거든요. 이렇게 수평이 됐을 때 소리 들리시죠? 그리고 뭐 재밌게 하려면 켜면 되고. 한 가지 건전지 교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뭐 한 일, 이 년 사용해도 건전지 교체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방법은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쉬워요. 딴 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 올리시면 에이 쓰리 건전지 세 개 들어갑니다. 세 개. 세 개 방향에 맞춰서 넣으시고, 요 끝에 꼽히는 부분, 꼽히는 부분, 그리고 여기 홈에 덮이는 부분, 이렇게 잘 보시고 이렇게 하면 이게 끝이에요. 건전지만 교체하시면 돼요. 음, 그 외에 제가 이렇게 엘이디에 저항도 안정적으로 다 납땜을 해서 안에 다 삽입해 놓았고, 배선들도 안정적으로 하긴 했는데 고장이 안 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. <laughs> 고장이 날 걸 대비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부분 분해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작업을 하긴 했는데, 음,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기대하시던 것만큼 작업하는 게 즐거우시길 바라는 마음이고, 이 오늘의 회원님께서 이렇게 비슷한 그런 경쟁 모델이라 해야 됩니까? 다른 브랜드의 그런 스트링 머신도 다 검색을 해 보셨었어요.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합리적인 그런 시각에서는 당연히 좀 더 저렴한 거 비슷해 보이는 걸 사고 싶은데, 그래도 이제 기필코 머신을 사고 싶다고, 어떻게 보면 내가 살 수 있게 설명을 좀 해줘 또는 설득을 해줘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 오셨어요. 그래서 되게 고마웠죠. 제가 이제 나가기 전에 이런 고정 뭉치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걸 실제 작동을 다 해보면서 그렇게 점검을 하는데, 그게 짧게는 한 삼십 분, 만약에 조금 상태가 조금 제 기대치에 못 미친다 싶으면 한 두 시간씩도 걸려요. 가공을 하고 부품을 바꿔요. 예, 부품은 국내에서 수급하는 것도 있고요. 아니면 공장에서 따로 받아서 이렇게 성능을 봐가면서 교체해 놓습니다. 그리고 뭐 그리퍼 작동 상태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걸 제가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비용도 있다. 이제 그래서 이후에 에이에스도 제가 책임지고 되게 신뢰감 있게 해드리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 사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러니까 아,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조금 더 비싸도 이렇게 기필코 머신을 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엘이디 이것도 그냥 장착해서 구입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어떻게 보면 엘이디 수평 센서를 장착한 첫 번째 머신이죠. 음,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이렇게라도 안내해 드리는 게 최소한의 예일 것 같아 가지고 동영상 준비했습니다.